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허태윤입니다.
새로운 친구입니다. 예. 왜 생겼노? 새 친구랑 정치에서 고기 굽고 있습니다. 고기 잘 굽네. <laughs> 뭐야 이거? <coughs> 맛있다. 아, 맛있다. 면 먹고 있어 나. 냉면.
어휴.
맛집이다.
여기 맛집이 경찰이네 리메이크 로블록스에 있는데
응.
거기 참 맛있습니다.
형, 목소리 크게 해야 돼. 이거 목소리 너무 작게 하면 안 돼. 목소리가 안 들려.
응. 우와!
왜?
고기 맛있겠다.
아, 뭐 시켰어?
나 아무것도 안 시켰는데.
에, 고기 이름 뭐야?
아, 그거?
어.
옥삼겹.
옥삼겹? 아, 주문하고 싶은데? 아, 주문하고 싶어. <coughs> 어렸다. 삼겹.
그렇지, 삼겹살이지.
어. 삼겹살 몇 개 시킬까? 5인분 시킬까?
좋아. 근데 4인분만 가능해.
아, 그럼 4인분 하자.
그래.
어? 4인분 하고 그 다음 또 시킨다고 1인분 하면 되잖아.
좋아.
꼭 5인분 되잖아. 라라라라라. 멜로 영상 찍었다. 이게 떴다. 형 안 뜨네? 형은 왜 안 떠? 영상 찍은 거. 삽겨주세요.
엄마 충전. 엄마가 빠뜨렸어.
예?
15%야.
충전 뭐 있니? 충전기 없나, 아니야?
저 방에 있을 건데 태민이한테 말해봐.
형한테 물어봐봐.
아, 아니 여기 있다. 이거 가져가라. 그 삼성이지.
어.
형 기다려봐.
응?
기다려봐.
태훈아, 이거 꽂는 거 어딨어? 여기밖에 없어?
어.